과연 이분의 능력은 무엇일지. 과연! 한 대! 아, 불검이죠! 아, 두 방에 가셨죠. 아, 이따 한 번 더 라피님께서 학살을! 한 대! 두 대! 과연 잡을 수 있을지. 과연 잡을 수 있을지. 달립니다. 아, 그율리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과연! 누구의 뭐죠? 능력이군요. 아, 타임 능력을, 아, 타임 능력으로, 타임 능력. 자, 스폰으로 다들 오고 계시나요? 스폰으로 다들 오고 계시네. 한번 위에 쳐다볼까? 저쪽에 한 분, 저쪽에 한 분 있고, 한 분밖에 안 보이는데? 저쪽에도 한 분. 이거 라피님 아니야? 아, 여기 다이아 신발을 쿨하게 지나치죠. 아, 만났어요, 이번에! 아, 녹아버리죠. 톡하고 터져버렸죠, 방금. 아, 토탈님이신가요? 아, 토탈루스님께서 죽으셨네요.
자, 현재 남으신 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남았죠? 과연. 아, 저기 바로 앞에 한 분이! 봤죠, 봤죠? 과연. 잡으실 수 있을지. 아, 이거 안 들어, 이거. 난 이 부분이 좋은 것 같아. 여기도 한 분 계시죠? 리건님까지 오셨어요. 이게, 여기에 세 분이 계십니다. 무려 세 분. 아, 이때 라피님께서 한 번 더 킬을 하셨고, 이 근처에서 라피님을 만나게 되는 건가요? 설마? 리건님 대 라피님이 과연 싸우면 누가 이길지. 과연! 지금 두 분이 가장 채팅창에 많이 올라오신 분이죠? 이때 라피님을 죽였죠? 이게 무슨 일이죠? 아, 이때! 아! 남은 건 세 분. 남은 분은 세 분. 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좌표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철새시고요. 자, 한 발짝 한 발짝 스폰으로 가고 계십니다. 과연 어떤 분이 이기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쪽으로 가셔야죠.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쪽으로 꺾어주시면. 저 근데 리건님 어디 가셨죠? 들어오셨군.
과연. 아, 스폰에서 기다리고 계시죠? 내 자리에요, 여기는! 내 자리라고. 감히 누가 내 자리에 올라오래. 감히 누가. 아우, 시끄러. 주둥아리를 뜯어버릴까, 이 자식 주둥아리. 스폰에 계시고요. 두 분이 오셔야죠, 이제. 아, 오고 계십니다, 플라! 아, 플라님인가요? 아, 오케이님께서 오셨어요! 달립니다! 시간 타임을 쓰나요, 설마? 아, 엔더 구슬까지 쓰시는, 아, 타임 능력을 쓰셨죠? 아! 아, 방어를 쓰시는데요? 뭐죠? 이게 뭔 마법이죠? 아! 뭐죠, 이건? 이제 1대1 상황이죠. 과연! 한번 플라님한테 가보겠습니다. 숨어 계시죠? 아, 바로 옆에 숨어 계셨네요? 아, 지금 모르고 계시죠? 모르고 계세요? 과연 찾으실 수 있을지. 아, 발견했어요! 갑니다! 발견했죠? 아, 물을 뿌리는 센스까지 가지고 계시네. 자, 이쪽에 있는데, 아, 저쪽으로 가. 뒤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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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뒤통수? 아, 설마! 아, 뒤를, 어! 불의 검? 불의 검? 이 불의 검은 뭐죠? 뭐죠? 반전! 설마.
자, 과연 리건님은 어디에 계실지. 자, 스폰으로 가고 계시죠? 아, 잘못함. 자, 과연 이거 아까 내가 했던 그 돌 같은 느낌? 이건 내가 했던 아까 그 돌 같은 느낌이 드는 건 다시 저 만드는 거죠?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무빙 연습. <gasps> 이거 내 거죠? 아까 여기서 내가 아까 있었던 일 같은데. 아까 흙으로 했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스킬 쿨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죠? 과연 아, 이제 스킬 쿨이 돌아오셨나 보군요. 갑니다. 점점 가까이 다가갑니다. 너에게로 다가가. 저쪽에 있지? 발견했지 못했나요? 설마? 설마 발견을 하지 못했나요? 아! 발견을 하지 못했죠, 서로. 이때 스폰으로 다시 돌아오고요. 저쪽으로 다시, 저분은 저쪽으로 갑니다. 자, 숨어 계세요, 지금 이쪽에. 자, 아까처럼 뒤통수를 노리려는 예정 같죠? 자, 시프트 누르셨고요. 내려오십니다. 내려오십니다. 하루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과연, 아! 확인했죠? 아, 확인했어요! 과연! 뭐죠? 불의 칼인가요? 하루님 멤버들 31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불의 검끼리 싸우죠? 아, 이거 뭐죠? 무적인가요, 서로? 한 대 맞았고, 아, 두 대 맞았죠? 아, 타임까지 쓰면서! 뭐죠? 아! 아! 과연! 아, 크리퍼까지 이번에 플라님의 팀이 되어주시고 있죠? 아, 서로 불검이죠?
아! 아, 리건님. 와, 아쉽게 진 것 같은데? 지금 피가 몇 칸? 와, 4칸 남았대. 여러분, 4칸 남았대요. 와, 1등 하셨네. 와, 리건님 1등 하셨네요. 능력이 어떻게 되세요? 아, 타임! 이죠. 혹시 무기 좀 볼 수 있을까요? 와, 날카로움 2의 약탈이래 화염! 누가, 와, 렙 몇 쓰셨어요? 와, 레벨 12 했는데! 와, 진짜 운이 좋으셨네요. 1등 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죠? 아주 좋네요. 끝? 오, 아, 이것도 헉, 그게 소감, 아, 끝이신가요? 다음번에도 이기고 싶네요. 그래요? 끝! 그래요? 1등 축하드립니다. 추천 누르셨죠? 당연하죠. 오케이. 1등 축하드립니다. 자, 인사 같이 하죠. 자, 오늘 능력자 1대 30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인사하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